안녕하십니까. 아, 이곳은 꽃피는 시민청이 들어설 부지입니다. 아, 서울시가 우리 강서 어, 주민들을 위해서 마침내 결심했습니다. 왜 꽃피는 시민청인가? 이곳이 방화동 아닙니까? 필방자 꽃화자. 그래서 꽃피는 시민청이고, 또 이곳에 개화산도 있습니다. 열 개자 꽃화자 아닙니까? 예, 그래서 꽃피는 시민청이 들어섭니다. 꽃피는 시민청에서는 교육과 문화, 복지가 한꺼번에 이루어집니다. 교육이 이루어지고 또 한편에서는 문화 공연도 이루어지고 또 한편에서는 복지도 이루어지는 복합 공간입니다. 어린이와 청소년, 주부와 노인들, 모든 우리 계층들이 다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복합시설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곳 꽃피는 시민청에서 교육과 문화 그리고 복지가 이십일 세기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진성준입니다. 즉.